일단 위코라 검사. 아, 위코라 되게 겹쳐있어. 아,
오케이. 나 봐봐. 나영아 저기 보면은
바로 나.
어, 보여. 령오리.
어
령우리.
그래서 병철이 형이래. 저
뭐지? 왜 갑자기 공격도 되냐?
응?
아, 됐다.
됐죠.
응. 저걸,
병건이 형이 우리를 끌고 저 근처에서 잡아주시면 돼.
나는 바로 가면 되지, 저기로.
가서 열어야 돼요. 여는 거.
이거 벤티드만 할 수 있는 거야?
네, 저기 벤티드 지역 전장이라서.
열었어요.
아니, 위코라 똑같은 걸 두 개. 아, 미치겠어. 아, 지워. 넘버 2 지워. 아니, 넘버 1을 죽이고 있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진짜. 이거 아마 깼,
이게 형 드립을 해서 이 근처로 오시면은 저희 이 지속 시간 계약에 몰락해 거기에서 붙어서 옛날
아, 그런가?
병건이 형, 저희 어제 했잖아요, 이거.
아, 이게 계속 지속되는지 몰랐어.
벤티 없던 거 아니에요?
응?
네, 그리고 심지어 돼요.
언제까지 지속되는 거야?
이중첩 40 올라가죠.
어디 막 시작?
지금 공격력 15%.
슬래시 WA 눌러.
아, 계속 일로 끌고 오시면 되겠네.
계속 끌고 가요, 이거를? 다?
지금 다쳤어요. 이게 시간이
저거,
음,
아,
1분인 것 같아요.
음.
쫄몹도 루팅해, 마린바. 쫄몹에서 190점 나온다. 안 하지. 지금, 마법제, <laughs> 그, 재료 주니까 없어서 없어서 어려워.
못 드시는 저 안쪽까지 있어요.
아직도 안 줄었어. 지금 정신 없어가지고. 야, 저렇게 하니까 신기하다. 저걸 안 본다는 거. 슬래시 WA.
딱 모셔도 돼요, 그냥. 끝까지.
그렇게 해서 꺼지는 거 아니야.
조금씩 조금만 차단해주세요.
지워야 돼.
차단.
이렇게 너무하다. 캐스팅 바가 없어. 캐스팅 바가 없어. 캐스터가 캐스팅 바가 없다고.
캐스팅밥
말 그대로 캐스팅 바가 없어.
어, 그러게요.
기본적으로 있는 거 아니야?
그게, 그걸 없애신 것 같은데.
아,
감각 살리려고 없앤 거겠지? 외워가지고 하려고. 그지 그지? 그럴 것 같았어.
이거 공략 좀 알려줘.
이거 돌진은 다 같이 맞고 구슬은 한 명씩 한 번에 다 먹으면은 좀 힐러가 힘들 거야.
그치 그치.
그러고 나오자.
힐러가 힘들고. 오케이. 근데 구슬은 먹긴 먹어야 되는 거지?
어, 얘한테 빨려 들어가는데 먹긴 먹어야 돼.
음.
땡기세요. 충분히 땡기세요. 병관님. 안으로 들어가면서 드리블 해야 되니까.
할까?
2, 1.
땡기세요. 안으로 좀. 바깥으로 땡기고 예, 들어가시면서 드리블 하시면 돼요. 아마 구슬 나오면 머리 돌리시고
그
칼 찾아.
못 가는
체력 그렇게 되는 거라 돌격 돌격 둘 파티 1티
그치 그치. 아 오늘 뭉큼이 접속 안 하고 기다리느라 힘들었네.
스타 유행?
홍만돌 아 투기하러 갔구나.
이거 반지 쓰실 분? 스타 유행.
아,
아, 범위 공격이네.
시즌 초라 그런지 가속이 많이 줄었다. 같이 치가였는데 같이로 바뀌었어.
많이 많이 뛰시면 여기 무덤 앞일 거예요. 일어나시면은 네임드 앞이거든요.
또 죽었어? 펫 없대. 펫 뽑으래. 펫 없음. 펫 없음이라고 내가 진짜 30분 말해줘.
저 앞에 기둥 있어요.
응? 아, 그거?
차단만 보면.
일단 룩이 불합격.
이렇게 많이 풀링이 돼?
일단 저 기둥을 좀 열자. 빨리.
어, 잠깐만.
저 이거 사고는 저 로머는 사고는.
저기 원래 안 잡는 거잖아. 바로 꺾어서 들어가니까.
아, 여기 클릭이 안 돼.
저기
침묵, 와우. 아우, 이거 안 되겠다. 다시 가야 되겠다. 침묵이를 아무것도.
여기 형이가 잡고 사고 난 데 아니야, 형아, 그지?
네.
여기 잡으면 안 돼. 바로 꺾어 들어가요.
아니, 로머가 왔어요.
이거는 그냥 여기서 막, 나 영절해.
오, 역시 티타늄.
한 무리씩 가죠, 여기서. 여기서 상자가 열린 거예요. 고위감시자가 엄청 안 풀렸네.
복세 쓰는 친구가. 야, 거기서 그 보이드워크를 했냐.
공포의 구속? 공포의 구속 맞죠?
돈 뽑는 거 아니야. 딴 거 뽑아.
근데 저 쫄 구간에선 좋아요.
그래,
차단 안 하시면.
그래.
아, 해제
아, 지금 침묵.
오,
꺾어서 들어가야 돼요. 형이 어디 여기 여기.
좀 더 가까이 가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놈은 지하에 있는 제랄리라는 자이다. 제 꿀지부를 침략했던 아픈 다르지. 다른 이들은 죽은 줄로만 알고 있다. 데나트리우스는 나무의 빛을 흡수해 적을 상대한 채 싸웠다. 우린 그걸 역이용할 계획이다.
아, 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거 뭐야, 야냥이야?
<laughs>
아,
아까 신님도 이거 정신없다 그러더니 리얼 정신없던데.
아, 근데 그 펫 사이즈 크면 좀 안 보이긴 하고.
저기 저거 있네요.
아,
박스 있네. 그냥 박스 이거
대상이 없습니다.
아, 고통을 느끼긴 한다 이건. 흥미롭고.
그거 있지 않아요? 펫 형상 변화 시키는 거? 있다고 들었는데.
저 펫 사이즈 줄이고 하는 장난감 같은 건, 아, 그 문양 같은 건 있을걸요? 펫 크기 크게 하는 문양은 본 것 같은데. 문양, 양군.
이 고마운 마음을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제랄리.
몸집 줄이기.
넌 훌륭한 표본이야.
야수의 몸집이 작아집니다.
지금 무슨 짓을 벌이는지 아니야.
해야겠네.
아 뭐야. 펫 이름이 형욱이네.
듬직하죠?
코랑 형상 바꾸는 것도 있는데.
<laughs> 아, 맞지.
본체랑. 어.
자, 냄새거든요. 이게 복도를 두 개로 생각하면은 2차선이라 생각하고 한쪽으로 레이저 가면은 반대쪽으로 오고 또 이런 식으로 오니까 한쪽으로 가는 거 보고 반대 차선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정권이 형 이제 확고야, 거기.
바로 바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가야 돼요.
아, 안 보이는데, 이게?
아, 거기다 건물 깔아?
이게 한쪽이 먼저 오거든요. 먼저 오는 걸 보고 나서 반대로 넘어가면 돼요.
맞아, 맞아.
이제 이거 오면은 반대로.
우와.
방금 자리가 안 좋았다.
네. 이거 좀 뒤로 좀 더 빼셔야 돼요.
이렇게.
뒤로 쭉 빼고 그냥 안쪽에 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저기가 먼저 올 것 같은데. 바깥쪽이.
좀 뒤로 돌려봐. 그러면 정신 그냥 그만.
그리고 이제 바깥쪽으로.
비실해. 다시 들어가야지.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누구야, 누가 저기다 깔았어, 그거. 누구야. 매뭉이 죽는다. 최범권 때문에 다 죽는다.
이거,
예.
마린바 생음!
바닥 위치가 좀,
아, 그게,
어우, 샤리쇼브님 살렸는데, 그거.
어렵다. 이렇게 바닥 피하기가 어렵네.
그 걸린 사람이 빨리 빠져주면 진짜 힐할 거 한 명밖에, 한 명한테만 힐하면 되는데. 안 빠지면 다 힐해야 되니까.
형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보스를 처음에 거기 피킹 하시는 것보다 아예 한쪽으로 빼면은 그 공 부딪히는 곳이 달라지잖아요.
아, 그러니까 쭉 빠져 있어야지 좋구나.
네.
가운데 있죠.
이게 공이 똑같이 6시에 출발해서 6시로 오는 건데 6시에 출발할 때 형이 3시로 빼버리면은 한쪽을 더 빨리 빨리 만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피하기가 더 쉬워지죠. 방금 우리가 그 자리에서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마린바 패. 아니야, 그거 먹지 마. 아까워.
와, 손목 어제 6만에 샀는데 지금 4만이네. 정신 나가겠다 진짜.
어, 곰 너무 귀엽다. <laughs> 앉아있는 거 봐.
한 끌고 한 여기까지 와서 시작하죠. 그럼 한쪽이 더 빨리 올 테니까.
처음 거 피하는 게 중요해요. 처음 게 잘 보고 피하셔야 돼. 처음 거. 처음 바다. 처음 바다. 오케이. 돌아가시고.
안쪽에.
안쪽에 가야지. 마린밥에 박혀 있어.
안쪽에.
오케이. 그냥 안쪽으로.
안쪽에서 있어야 돼요.
그냥 안쪽으로. 오케이.
인코스
찰나의 혼신이 너무 늦게 잡혀요.
이제 바깥으로.
다시 아웃코스.
아, 이거
다시 인코스.
찰나의 혼신이 너무 늦게 잡혀요.
이 탱도 걸려? 방금 근들 쪽에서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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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그거 아마 쪼리 쓰는 걸 거예요, 장관님.
다시 아웃코스.
아, 또 빨리
네, 쪼리 쓰는, 쫄도 쓰고 걸린 사람도 쓰고.
여기 인코스.
나왔어.
다 잡았어. 예.
그러니까 그 근딜이, 오, 오, 이제 딜 안 나오면 말 못해. 1.7K면 자식아. 펫도 안 뽑고.
이거는 구슬이 나오거든요. 일단 쫄은 별거 없으니까 쫄 잡으면서 설명해드릴게요.
좀 더
펫,
구슬이 나오는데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마린바 펫.
한 사람당 구슬 3개씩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그냥 거북상으로 한번 뽑을 테니까 다른 분들이 더 많이 드세요. 제가 3개 안 먹으니까 그냥 딜러 힐러가 4개씩 먹어요.
자리를 정해주는 게 좋더라고. 그, 지금 4분면이니까. 한 명 그거 쓸 거면.
감히 내 실험을 방해하다니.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잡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이곳에서도 빛은 찬란하게 빛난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전 거북상.
형과 그거 막 재료 모아가지고 깨는 거 다 깨고 나면 뭘 줘?
가까이 가야 합니다.
지금 여기저기 또 왔다 갔다 시키는 거?
그거, 그, 성이 연 거 있잖아요.
어,
성약단, 그 거기에. 그거 깨는 거예요, 그냥.
어.
네, 바닥이 엄청 아파요.
그 뭐야, 풍선의 길.
어,
그거, 형, 그, 세 개 되잖아요. 왔다 갔다 하고 나면.
어.
그럼 그거 세 개 1단계 깨고 나면 세 개 또 줌.
아씨.
근데 그거 세 개는 재료가 좀 쉬워요.
그래서 그냥
스무스하게 잘 되고 있구만.
주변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서 전 그냥 그거 그냥 솔직히 뭐 왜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하는 이유는? 마치 주둔지 좀 바꿔놓은 것 같은 느낌.
이거 바닥 피하는 거야.
그거 나중에 높아지면은 뭐 그 룩도 주고 뭐 이것저것 많이 주던데 높은 등급 깨면은
바람이 멀리
환영 같은 건가?
그냥 청약당 컨텐츠로 하는 느낌.
어이, 마린바님 세졌네.
아, 왜 이렇게,
그치, 옛날에 비하면 세졌지.
아니, 왜 이렇게 신사도관이 나오는 거야? 나 정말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어? 젤라의 정수 이거 뭐죠?
도관 아니야, 도관.
아니, 저 앞에 먹으라 그래가지고 나 야무지게 먹었
맞다. 정건이 형 그거 드셔야 되겠다.
내가 먹.
챙이 먹는 건데.
형 방패 먹어야 돼, 방패.
어,
아, 방패 아니지, 여기.
누가 먹음?
아, 방패 맞구나.
저거 뭐 모이라고 할 때 그 쓰면 돼요 힐러가.
당연히 어,
아, 나영이가
와,
저런 비슷한 게 있었는데 그 뭐야.
먹었어? 어때, 나영아, 얘 힐하기 빡세지?
아이기, 아이기 때문에.
네, 아이기스
여기가 진짜 빡세네.
군단의 걔 누구야.
아이기, 아이기.
오딘
그니까 오딘.
사슬.
아, 이거 중첩 어떻게 푸노? 7중, 8중 뭐야, 이거.
저 고위감시자 그 점사해야 돼 처음부터.
아, 뭐 아픈 건 아니구나.
방패 여기 나오지 않나? 어디 갔지?
<laughs> 나영이가 먹었어.
필요하세요? 이거 어떻게 버려요?
이번에 심지어
버리는 법 좀 알려주세요.
그 버프 같은 거 안 걸려있나? 그거
아야, 내가 너 갖고 있어, 그냥.
그냥 나한테 펴 이러면 내가 필게. 오빠 옆에 붙어 있다가.
응, 응.
<laughs>
아니, 딴 사람이 낚시하면 바로 푼다.
개. 뼈.
맞지?
뼈, 뼈, 뼈.
1초도 방심 안 하지.
이거 10퍼 까면 되거든요. 이거 방금.
이거 냄새야?
응, 냄새야. 얘 10퍼 까고 생각하면 돼. 다 10퍼 까고 10퍼.
30, 30. 세 번 봐야 돼, 세 번.
그냥 여기서 얘가 이 화면 전체에 갑자기 뭐 말하거든요. 아명, 바람인가? 뭐 있어. 그거 올 때 키면 돼.
응. 한번 말해.
여기 빨리 넘기려면은 단일딜, 단일딜 단일딜.
아, 어스름 돌풍. 돌풍 올 때 피면 돼. 응.
지금.
이거
맞을 것 같아.
어두.
형 들어가셨어야죠.
아니.
가세요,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응?
내가 봤을 때 어순이님이 탱커 잘해. 모든 거 다 이해하셨어. 저 가르곤이냐? 가르곤 같네. <laughs> 어.
갈래봐요.
와, 이거 개어렵네.
형 투기장하고 계심?
아니야, 나 지금 그거.
아, 이거 우리 뭉쳐 있어야 되는 건가?
뭐가?
뭉치면 편하긴 하죠.
얘 네임드가 안 튀게.
아니.
아, 아, 냄새.
그치? 아니야? 뭉치면 약간 사고인가?
타고 이제 저기 끌리잖아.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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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자판기 열어놓고.
들어갔어요.
저거 먹고 바로 달리면 램지전까지.
어, 나 등에 방패 단 거 너무 멋있어.
와, 대박.
좀 달려요, 달려요. 세포, 세포.
끝까지, 끝까지.
세포, 세포.
무시하고 끝까지.
까지?
끝까지 저거. 예. 어차피 가르고는 계속 나오는 거야. 빡딜. 캐스트바가 없어서 딜하는 좀 모르겠다.
저 방금 이제 수두가 꽂으면은 등 따라서 안 꽂히고 수직으로 꽂히네요.
형, 더. 더 안쪽.
방패. 그래서 등에 꽂혀 있어.
더 안쪽. 정근이 형, 더 안쪽.
더 들어가던 거지. 더 go go 앞으로 앞으로 더 앞으로 더.
더 안에. 파수병이요.
루팅해, 루팅. 쫄모 루팅. 왜 안 해?
안쪽으로 하니까 정말 안쪽으로 하고 계셨는데? <laughs>
이렇게 효과라고?
예, 버프가 공격력 35% 증가해서
저걸 잡았어야 돼. 저거 뭉쳐서 뽑으면 피하기 쉽거든요? 뭉치세요, 뭉치세요. 단점은 이제 한 대 맞으면 한 방에 죽어. 세 명이 같이 보면 피하기 쉬운데.
아, 씨.
왜? 더 화내게?
아니, 나 화 안 내.
기대돼놓고
짜증이 많아, 짜증. 짜증을 낸 거야, 짜증.
닥치라고 막 개빡친 거예요.
좀 더 가까이 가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똥개 훈련시키냐. 아, 이거 어디까지 가라는 거야? 아, 여기가 마지막이구나.
이거는
어머, 어떡해. 제가 풀리겠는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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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설명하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피하기 어려울 텐데. 리듬 게임.
이거 이 맵을 3분의 1로 나눠서 이건 좀 상기해야 되고.
화면 좀 키워라, 마린바.
이거는 용전 1렘 생각하세요.
처음 깔리는 위치로 들어가세요.
네.
좀 들어가세요.
피해.
그 용맹의 전당 아시죠? 용 3마리 먹어가지고
I got it.
<laughs> 너무 옛날인데?
오 하면서 오는 거.
분단 시던 언제 열리노?
다운받아.
이거 펴, 펴, 펴.
달력 한번 봐야겠다.
어디 있어?
내가 펴.
날개 펴!
그거 방패, 방패.
날개 펴!
어, 씨.
어때, 어때? 감질맛 나지? <laughs> 좋아요?
벌려, 벌려, 벌려.
와우. 너무 재밌어.
벌려, 벌려. 타겟 떨린 사람 벌려. 벌렸다.
50%까지만 해도 돼요. 체력.
나는 지금 그 누구도 안 죽일 자신 있다.
아, 얘 리틀릿도 없구나.
네.
거기서 맞네.
근데 저 mana가 없어요.
펴, 그거 펴, 방패. 내가 힐할게.
지금 죽으면 한 명 날라가는데?
마린바니 어디 가셨어요? 대부 땡겨드림. 거리가 된다면. 아, 이거 마나 관리 잘해야겠다. 아, 바로 앞이에요? 일어나면 바로 앞이래요.
4월에 분단 시던 열릴 것 같아.